누가 먼저 둘둘 들어올 수 있느냐, 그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처음에 아마 두 명이 들어오게 될 건데 처음부터 이렇게 뭐 abusing을 할 수 있는 부분도 있어요. 아예 들어오지 않다가 한꺼번에 8명이 들어오는 뭐 그런 전략을 짜올 수도 있는데 혹시라도 그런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라면 그 부분은 절대 말리고 싶습니다.
진짜. 네. 아, 그건 좋은 선택이 아니란 말이잖아요.
그 일정 시간이 지나면 그 인원이 막히게 돼요.
아, 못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까?
예, 그래서 인원이 부족해져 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무조건 두 명이 나오기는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그리고 아무래도 좀 이제 양 팀을 대표하는 또 이제 뭐 스타들이 있다 보니까 만약에 소수전이 됐을 때도 두 선수가 만날 수도 있는 거고요. 자, 일단 어벤져스와 정계철 일단은 먼저
다크엘프가 나왔죠?
예,
기사랑.
예, 다엘이 들어왔는데 다엘과 기사가 들어왔고 일단은 어벤져스는 아직까지 고민을 좀 하는데요.
다크엘프랑 기사가 나왔고, 예, 계속 나와야 되는데 저게 1분이 지나면 더 이상 나오기가 어렵고 다치게 되거든요. 그래서
자, 남은 시간이 40초가량 남았습니다.
예, 나왔네요.
자, 나왔습니다.
요정이랑 마법사가 나왔어요.
이게 좀 편안하게 가겠다.
한쪽은 격수, 한쪽은 격수, 한쪽은 이제 지원.
예. 사실 저 요정 마법사 조합이 순간 극딜이나 이런 것 쪽으로는 굉장히 좋거든요.
네, 그리고 한 명을 지금도 이제 어바를 통해서 묶어놓고 나서 나머지를 잡으려는 생각이었는데, 예, 잡겠다는 얘기예요.
아, 이거는 지금 잡겠다는 거죠. 하나를 잡고 가겠다는 거죠.
다시 어바.
근데 예.
아이스 스파이크를 쓴다는 거는 잡고 가겠다는 거죠.
아, DK 걸렸어요. DK.
빠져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일단은 자, 잡았어요. 다엘이 여기서 쓰러집니다.
야, 이게 1회 DK가 들어가다 보니까 이게 버티지 못하고 가는데,
이게 말한 그 법사와 요정의 순간 화력이 이거잖아요.
예, 디버프를 방어할 수 있는 능력 자체를 아예 대응을 하지 못한 것 같아요. 이 부분을 지금 그 정계철 혈맹에서는 판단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1분이 지나서 두 명이 추가된 게 다행일 수도 있어요. 예, 2대1 싸움이 지속되고 있었거든요.
예. 예. 근데 이 트랩전에서의 또 좀 주요 포인트는 중간중간에 그 여러 가지 기사가 이제 아하, 이번에 쓰러졌어요.
자, 여기서 또 한 번. 자, 기사가 여기서 쓰러집니다.
다시 또 박스를 깔게 될 것 같은데,
계속해서 예, 원제를 계속 노려주고 있는데 일단 생존이 계속적으로 지속이 되고 있고요. 자, 아머 들어옵니다.
아, 벌써 깔았어요, 벌써.
이렇게 되면 벌써부터 어떤 형세 자체는 기운 듯한 느낌이 있고요. 여기서 또 한 번 전사까지 쓰러지기 전 정계철이 여기서 쓰러집니다.
아, 이번에 전사가 이제 그립 잡히고, 아,
개철연맹에서는 지금 마법사랑 요정을 너무 많이 아끼고 있죠. 빨리 앞으로 내세워서 이제 아군을 보호해야 되는데,
그러게요. 지금 보면은 요정과 마법사 둘이 아직까지 뒤에서 관전하고 있는데 그 전에 격수들이 다 녹았어요.
그 전에 좀 요정이나 마법사든지 한 개 클래스 정도는 나왔어야 되는데, 예, 백업 클래스가 전혀 없이 그냥 격수 클래스로만 가려고 하다 보니까 이런, 예, 부분에서 되게 가위바위보가 돼서 되게 불리한 싸움이 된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여기서 또 한 번 전사가 쓰러지면서 남아있는 선수는 정계철 팀에 단 4명밖에 안 남았습니다.
상당수.
그리고 마지막에 법사가 나오자마자 타겟팅이 됐고 순간적으로 스킬 연계되면 쓰러지기 직전.
예, 이제, 아, 법사, 예, 법사도 지금 한 대만 맞으면 거의 이제 죽기 직전에 그거든요.
아, 이대로 끝날 가능성이 높아졌는데요. 아, 쓰러졌어요.
예.
그리고 마지막에 지금 막대도 약간 늦은 감이 좀 없지 않아 있고요.
이게 이제 한 개씩 이렇게 이제 슬슬 빼먹기라고 하죠. 그래서 이런 형태로 거의 가게 되는데,
어우, 와, 이레켄 들어오는 게 물론 숫자적 차이도 있습니다만 지금 엄청난 속도로 쓰러졌고 정개철이 부활되자마자 다시 한번 쓰러지면 8대0. 남은 시간 2분 15초.
아, 다시 이레키 들어갔죠. 이거는 이제 버틸 수가 없어요.
예, 이거는 사실 그리고 숫자 싸움에서 이미 밀렸기 때문에.
이미
개철 혈맹에서 이제 가장 장비가 좋은 캐릭터가 이제 옥황상제라는 캐릭터인데요. 저 캐릭터가 이제 저검을 들고 이제 적을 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 아군을 가둔 이제 박스를 깨기 위해서 거기만 이제 칼질하다가 이제 경기가 끝나고 있습니다.
그러게요. 예, 지금 나왔어요. 옥황상제요. 나왔는데 또 나오자마자 그립 걸렸고, 네.
이레켄 따이고 법사 아머 들어갔고 그립 잡힌 상태에서
근데 타겟팅을 또 순간적으로 변경하면서 법사를 노려줬고, 아, 이렇게 돼.
네. 법사를 아무것도 못하게 만든 다음에 그냥 기사를 네, 죽이는 그런 전략으로 가지고 나왔네요.
자, 10대1, 11대1까지 계속 벌어집니다. 아마 역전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 남은 시간이 1분대로 넘어진 또 물자가 이제 부족해지는 시간이라서 순간적으로 타겟팅 됐던 정개철 팀은 물자가 지금 딸 시간이 왔거든요.
개철 혈맹에서는 지금 하나라도 더 잡아야죠. 지금 12대 1이라는 게 아주 치욕적인데 이걸 어떻게 이제 필드에서 이제 외창을 감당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예. 아, 이미 벌써 사후 처리를 해야 되는 시간대다. 이런 얘긴데요. 지금 계속 뭐 막대를 통해서 백업해보고 있습니다만 여의치가 않고.
야구에서도 13대 1이면 이제 봐주기 시작해야 되는 그 정도 수치인데
제 생각에는 이
저 죄송한데 콜드예요. 콜드. 이 정도면 야구에서 콜드죠.
개철 혈맹 이제 무너지고 있어요.
<laughs> 예.
무너지고 있어요.
아, 팀장님도 같이 자멸하고 있습니다.
15대 1이에요.
예.
15대 1.
정개철을 열심히 연호했지만 경기력이 지금 안 나오고 있고 15대1 이거 점점 벌어지는데요.
지금 상황은 전멸하지 않고서는 한 방기로 전멸하지 않고서는 이길 수 없는 상황입니다.
아, 과장님은 오늘 미소한 가득으로 경기 내내 중계를 하고 계십니다. 아, 지금 전원 생존의 어벤져스의 위기가 될 만한 또 한 번 그립 이레켄 들어가고 완벽하게 벗겨내면 또 한 번 16대1.
지금 어벤져스 열이 지금 방송 분량을 뽑아주려고 지금 일부러 안 죽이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기도 하거든요.
자, 17대 이거.
하나 남았습니다.
예.
하나.
근데 더 이상 뽑아내지 못할 것 같아서 이제는 죽어야 될 것 같은.
아, 이렇게 되면 스코어 18대1로 경기가 종료될 것 같고요.
예.
굴욕의 18대 1이죠.
남아있던 기사 하필 또 숫자가 18을 가르치면서 이번 경기가 8대1이라뇨.
18대 1!
아, 정말 상징적인 숫자로 이번 이벤트전은 종료가 됐습니다.
뭔가 의미가 있는 숫자였죠.
저 숫자를 만들기 위해서 의미 있는
아니, 18대1이 나왔다 이런 얘기예요. 예, 18대1이 나왔는데, 어느 쪽 입장에서는 정말 절로 나올 수 있을 만한 그런 음성이 아닌가 싶은 스코어입니다.
아, 원제 BJ 분께서는 지금쯤 이제 뭐,
또 회심에 또 환호를 또 지르고 있었겠죠.
조만간 이제 회식을 아마 예약하지 않을까.
네.
저 멤버분들이랑.
아,
자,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웃음이 나오냐 <laughs> 뭐 이런 얘기도 지금 하고 있고, 아마도 또 이제 그 한쪽의 혈을 응원하는 또 이제 응원 세력이라는 게 또 분명히 있는 거잖아요.
네, 이 서버 내에서 그런 혈맹 간의 그런 이런 전투는 사실 뭔가 그 손실이라든지 이런 것보다는 자존심 싸움이거든요.
네.
그래서 그 자존심이 완전 종이 쪼가리가 찢어지듯이 이렇게 갈기갈기 찢어진 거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아, 이번에
그렇죠. 예. 근데 어떻게 그 찢어졌다는 표현을 이렇게 웃으면서 하세요? 예, 정말로 미소 한가득하고 아우 찢어졌어요 막 이러는데요.
아, 리니지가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이제 캐릭터가 죽으면은 드랍하는 건 사실 아이템이 아니죠.
예.
자존심을 드랍을 합니다. 그 자존심을 이제
제
예.
상대방은 이제 가져가죠.
가오가 떨어진 거예요. 가오가 지금 가오가 떨어졌어.
예. 뭐라고요? <laughs> 예.
가오.
아, 이분 좀 위험한 것 같아요. 예. 아, 이분 좀 자제해야 될 것 같은데. 자, 아무튼 간에, 저희가 준비한 오늘 해거 서버의 이벤트전은 이렇게 종료가 됐으면 어느 팀이 물론 이긴 것도 중요합니다만 앞으로 LFC 본선을 통해서 저희가 이런 형태의 어떤 전장에서 리그를 진행할 거다라고 알려드리는 시간이었어요, 사실은요.
예. 예, 그렇습니다. 사실 이제 몇 년 전 같은 경우에 이제 여러분께서 아마 많이들 보고 싶어 했을 뭐 윈다우드 서버의 바카스, 안타라스 서버의 지존 혈맹, 뭐 데포로주의 DK와 뭐 맨 혈맹 이런 것들도 아마 보고 싶으셨을 건데 이제라도 이제 늦게라도 이제 시청자분들에게 찾아가려고 저희는 준비하고 있습니다.
되게 소심해지신 것 같은데요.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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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일단 BJ 개인 방송이 6월 7일부터 12일까지 47강 토너먼트가 여기서 일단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릴 테고, 뭐 전야제뿐만 아니라 본선에서도 이런 어떤 형태에서 여러분들과 이제 거의 한 달여간 진행이 될 겁니다. LFC가요. 그래서 자, 메티스와 BJ가 함께하는 공식 방송은 14일 전야제를 시작으로 16일부터 19일까지 8강 토너먼트, 그리고 24일부터 25일까지는 4강 토너먼트가 지금 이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예, 6월 14일에 시작하는 LFC 전야제는 본선전을 예, 가장 강력한 8개 혈맹이 진행하는 그 본선전을 하기 위한 그런 이벤트 잔치로 많이 구성을 할 예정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뭐 다양한 이벤트가 준비될 예정이니까 많이 기대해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뭐 8강 전야제를 시작으로 한 이제 공식 방송 이전에도 BJ들이 개인 방송을 통해서 어떻게 흘러가는지 다 전달해 드릴 거니까 아프리카를 통해서 LFC 많은 시청을 좀 부탁드리겠고요. 이제 어떻게 보면은 첫 시작을 내디딘 거잖아요, 팀장님.
예, 이제 긴 여정입니다.
네.
긴 여정이 이제 시작이죠.
그러니까요.
볼거리가 오늘만 있는 건 아니거든요.
사실 저도 제가 운영을 하는 측면이 아니었다면 맥주 한 잔 시키면서 이렇게 딱 뻗어서 이렇게 봤을 건데, 사실 저는 기대는 되지만 <laughs> 기대만큼이나 되게 예, 그런 부담감도 사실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잘 진행해야 된다는 부담감도 있기 때문에 예, 만감이 교차하네요, 되게.
네. 네. 예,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오늘 방송을 통해서 과장님의 생존도 많이 걱정하고 계세요.
예, 조만간에 뭐 예, 죽게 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아, 지금 이제 채팅에 이제 리니지 앱센터 오류 관련해서 이제 많은 분들이 문의 주셨는데요.
많은
저희가 이제 바로 본사에 연락을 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수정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합니다. 예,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예.
이거는 또 번외적인 얘기인데 제가 메티스로 있을 때 뭐 저한테 되게 다 그냥 별도의 문의를 해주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네네네.
뭐 대회가 아닌 그런 거 제가 잘 캐치해서 전달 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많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의견 주시면 수렴하도록 할 테니까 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어떻게 보면 LFC의 시작이 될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과 본격적으로 소통을 하는 그런 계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준비되고 있는 여러 회차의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이런 소중한 의견을 계속 남겨주시기 바라면서 저희는 이제 오늘 방송 조추첨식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내막 그리고 이제 본선에는 어떤 경기가 나올지 전야제 방송부터 여러분들에게 다시 돌아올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저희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Tried until we cried, bled until we tried, shattered all our hopes and dreams. I don't want the real world. It's not the place for me. I still believe in my music. I got this unfinished symphony. Now rock and roll's an old man's game. Everything's all sounding the same. I'm outside looking in, but I don't like what I see. All the years are flying by me. I'm happy just to say that I tried. If you believe that, you'd believe just anything. I don't want the real world. It's not the place for me. I still believe in my music. I got this unfinished symphony. I don't live in the real world. It's not the place for me. I still believe in my music. I got this unfinished symphony. Though we didn't make the TV, I wouldn't let them ever break me. Try to write that Song that will last my whole life long. In it for the money.